캐릭터 박사에 도전하세요. 캐릭터 20개를 맞춰보세요. 한 문제당 5점입니다. 만점은 100점입니다. 엉뚱한 장난꾸러기지만 미워할 수 없는 매력의 5살 아이. 짱구. 세계를 여행하며 소포를 배달하는 빨간색 비행기 캐릭터. 제트. 바다를 사랑하는 디즈니 공주, 모험심이 강한 캐릭터. 모아나. 미국 대표 애니메이션, 독특한 유머와 풍자가 특징. 심슨 가족. 뽀로로의 친구, 요리를 좋아하는 핑크색 다람쥐. 루피. 브롤스타즈의 개성 넘치는 전투 캐릭터들, 각기 다른 능력 보유. 브롤러. 거침없는 입담과 개성 넘치는 성격의 펭귄 크리에이터. 펭수. 숲의 수호자 같은 캐릭터, 따뜻하고 신비로운 분위기를 가짐. 토토로. 항상 느긋한 갈색 곰, 편안함을 상징하는 캐릭터. 리라쿠마. 디즈니의 투덜이 오리, 귀엽고 개성 넘치는 성격. 도날드 덕. 둥글고 귀여운 분홍색 캐릭터, 상대의 능력을 흡수할 수 있음. 커비. 드래곤볼의 주인공, 강한 파워와 용맹한 성격을 가진 전설적인 전사 손오공. 거인과 맞서 싸우는 전사, 강한 의지와 정의감이 특징. 에렌 예거. 천재 발명가이자 히어로, 최첨단 슈트를 사용. 아이언맨. 젤다의 전설 속 용감한 모험가, 마스터 소드를 사용하는 용사 링크. 미래에서 온 파란색 고양이 로봇, 주머니에서 꺼내는 비밀 도구가 특징. 도라에몽. 마법의 힘을 가진 사랑스러운 요정, 밝고 다채로운 색감과 개성 넘치는 매력의 캐릭터. 하츄핑. 움직이는 성의 주인, 신비롭고 멋진 마법사. 하울. 순수한 해달, 느긋한 성격이지만 때때로 철학적인 생각을 함. 보노보노.